이곳은 농어민 소득증대 사업 전시관. 박 대통령은 전시장을 둘러보면서 짧은 기간에 이렇게 성장해온 데 대해 만족의 뜻을 표했습니다. 경부 고속도로 중 천안 대전 간의 개통식 실황입니다. 이 길의 개통으로 서울에서 대전까지 불과 2시간이면 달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국민교육헌장 선포 1주년 기념식입니다. 박 대통령은 기념사를 통해 각계각층의 지도자들이 이 헌장의 일상적인 실천에 힘써 교육 한국의 새로운 전통을 세우자고 강조했습니다. 박 대통령 내외분의 안성 천안지구 시범농촌 시찰입니다. 이 자리에서 박 대통령은 모든 농민이 노력만 하면 우리 농촌도 잘 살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박 대통령은 향토예비군 가포부대 전시동원 상황을 시찰하기 위해 육군단 사령부와 그 예하부대를 돌아봤습니다. 예비군 창설 이후 처음으로 실시된 이 가포작전은 서울과 경기도 일대 예비군이 3일간 소집됐는데 이 작전에 동원된 2만여 장병들은 불과 48시간 만에 해당 부대에 응소했습니다.
엄동설한 박 대통령은 전방부대를 시찰하면서 현지에서 수고하는 장병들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. 세찬 눈보라 속에 남과 북이 대치한 가운데 69년의 한 해도 저물어갔습니다.